23번 분모에서 밑이 더 큰 절대값이 큰 3의 n제곱으로 분자 분모를 나눠주면 되겠지. 자, 그러면 뭐 이 부분은 볼 필요 없으니까 분모는 마이너스 1, 분자는 3분의 1. 답은 마이너스 3분의 1. 24번 limit nan과 limit n분의 bn이 주어져 있어. 그래서 구하라는 거에서 분자 분모를 n으로 나누면 되겠지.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분모는 n분의 1 더하기 2 곱하기 n분의 bn 분의 분자는 nan 플러스 n분의 bn이야. 그러면 문제에서 nan은 1, 그 다음 n분의 bn은 3이라고 했으니까 그대로 대입을 해주면 분모 n분의 1은 0이고 더하기 2 곱하기 3 분의 nan 1 더하기 3 6분의 4 3분의 2. 25번 자, an의 범위가 주어져 있어. 그때 극한값을 구하는 문제야. 근데 위에 주어진 이 an의 범위를 생각했을 때 얘를 전부 n으로 나눠주면 일단 n은 뭐 양수니까 부등호 방향은 상관없을 거고 이렇게 n을 나눠주고 나면 극한값을 구해낼 수 있지. 극한의 대소관계에 의해서. 그러니까 샌드위치. 자, 극한값 구해주면 얘가 극한값 2, 그 다음에 얘도 어때? 극한값이 2가 되지, 그치? 그러니까 그 사이에 껴있는 얘도 극한값이 2가 된다는 거 알 수 있잖아. 그러면 이걸 이용하기 위해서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거, 그러니까 n분의 an의 극한값을 알고 있는 거니까 분자 분모를 n제곱으로 나눠주면 되겠지. 자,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분모는 n분의 an, 분자는 n제곱으로 나눴으니까 여기 an 플러스 1제곱, 이 제곱 안으로 들어가면 n분의 이렇게 들어가지, 그치? 그래서 n분의 an 더하기 n분의 1 전체의 제곱이 될 거고 플러스 6. 그러면 극한값 구해주면 분모 n분의 an의 극한값 2, 분자는 n분의 1은 0에 가까이 가지 극한값이. 그러니까 n분의 an의 제곱이니까 2의 제곱 더하기 6이야. 그러면 2분의 15.